한반도의 전쟁 위기 얘기가 나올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은 하지만 또 이게 지나갑니다. 몇 년째 반복됐어요, 이게. 그래서 아, 또 뭐 전쟁 얘기냐, 어차피 전쟁 안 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탈핵 정책을 펴고 있잖아요. 그래서 원전을 가동을 정지시키고 그다음에 있는 원전 폐쇄하고 뭐 이런 정책들을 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야, 전기가 중요하지 지금 뭐 당장 그게 문제냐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야, 원전은 얼마나 안전하냐, 2중 3중으로 안전장치를 했기 때문에 절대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다가 일본의 후쿠시마 사건이 터졌죠. 망했죠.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 날 가능성이 낮다가 하더라도 한 번 전쟁이 나면 그 피해는 규모가 너무 어마어마해서 회복 불가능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94년도에 가장 대표적인 워게임 결과가 있었죠. 개전 24시간 이내에 150만 명이 사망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냐? 대부분 수도권에 북의 포격으로 인해서 수도권에서 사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우리가 제일 위험한 거죠. 지방 사람들은 하루 지나서 죽으니까 좀 더 오래 살 수 있어요. 우리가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10년이 지나서 2004년에 조사를 해보니까 230만 명으로 80만 명이 더 늘어났어요. 금방 늘어난 거죠. 근데 그러고 9년이 지나서 조사를 했는데 규모가 이젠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 됐습니다. 2,700만 명이 사망한다고 돼 있어요. 우리나라 인구가 북한, 남북한 다 합쳐봐야 7천만, 8천만이 안 되는데 그중에 2,700만 명이 사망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어른들은 다 죽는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건. 이렇게 한번 전쟁이 나면 어마어마한 피해가 나기 때문에 전쟁만큼 무조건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사실 또 이렇게 위기가 고조되다가 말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실제 외국에서 볼 때는 한반도의 전쟁이 진짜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우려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런 과정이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또 이러다 말겠지라고 약간 불감증에 빠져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 그리고 이걸 무조건 막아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자, 한 장 더 넘겨봅시다. 자, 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습이라는 게 뭐냐? 전쟁 연습이라는 건 그 연습을 하기 위한 시나리오가 있어요. 그 시나리오를 작전 계획이라고 합니다. 실제 전쟁이 났을 때 군대가 이러이러이러하게 한다라는 걸 계획으로 다 짜놨어요. 그 작전 계획이 과거에 이제 작전 계획 5027을 기본으로 해서 전쟁 훈련을 하다가 최근에는 작전 계획 5015를 가지고 합니다. 작전 계획 5015라는 건 2015년에 완성된 새로운 작전 계획이에요. 근데 이게 5027하고 뭐가 달라졌느냐? 작전계획 5027만 하더라도 북한이 공격을 하면 거기에 반격을 해서 북한을 점령하겠다라는 게 기본 내용이었어요.
물론 그 시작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들은 많았지만 어쨌든 북한이 먼저 공격하면 우리가 반격하겠다라는 거였는데 작전계획 5015로 넘어가면서 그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냥 노골적으로 북한을 먼저 쳐들어가겠다라는 거예요. 북한의 징후가 나타나면, 공격 징후가 나타나면 공격을 하겠다는 건데 이 공격 징후라는 게 사실은 너무 주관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북한이 ICBM을 두 번째로 쐈죠. 2차 ICBM을 쐈는데 이게 밤중에 쐈단 말이에요. 밤중에 미사일 차량이 자강도 이 개마고원 산골짜기에 가가지고 갑자기 미사일 발사대를 세워가지고 쐈어요. 그거를 인공위성으로 포착했다고 봅시다. 저게 미국 본토를 향해 쏜 건지 일본을 향해서 쏜 건지 공해상에 쏘는 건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면 그 발사하기 직전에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거를 먼저 선제 공격해서 발사를 못하게 막아야 될지 아니면 발사해서 떨어지는 거 보고 반격할지. 이건 주한미군 사령관이 그냥 판단하는 겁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에게 그런 권한이 있어요. 판단해서 저게 아무래도 본토로 날아갈 것 같다라고 생각되면 그냥 북한을 쳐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작전계획 5015의 내용입니다. 거기다가 참수작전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언론에서 많이 떠들었으니까. 북한을 극도로 자극하는 표현들을 써가면서 어떻게든지 북한이 뭔가 반응을 하도록, 뭔가 군사적 대응을 하도록 유도를 하는 그런 작전들을 펼치고 있는 거죠. 이걸 하기 위해서 뭐가 옵니까? 미국에서 특수부대들이 와요. 특수작전을 하는, 우리 영화에서나 보던 무슨 네이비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실제로 한국에 와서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 주한미군과 한국군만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미국 본토에서, 괌에서, 그리고 전략 무기들이, 핵 전략 무기들이 대거 오는 게 이 한미 연합 전쟁 연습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규모로 따지면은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훈련이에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훈련 규모들이 있죠. 뭐 예를 들어 제일 유명한 해군 훈련이 뭐죠? 저기 해군 출신 있는데 림팩 훈련이라고 있죠. 예. 림팩 훈련보다 기간도 훨씬 길고 규모도 훨씬 커요. 림팩 훈련은 하와이에서 하니까 유명하고 뿐이고, 그 정도로 무서운 훈련이다. 자, 넘겨보시면 참고 그림이니까 보시고 한 장 더 넘겨보시면 군에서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미연합훈련 걱정할 필요 없다. 왜? 방어훈련이니까. 이건 공격형 훈련이 아니다. 연례적으로 하는 방어훈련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연례적으로 하니까 문제가 없다. 이건 말이 안 되죠. 매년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훈련을 하니까 괜찮다. 불감증 생겨서 좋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연례적으로 하는 훈련이라서 더 위험한 겁니다. 그 다음에 방어훈련이라고 했는데 과거에는 방어훈련이라는 명분이 먹힐지 몰랐는데 이제는 먹히지도 않아요. 작년부터는 확고히 북한을 선제 공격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전쟁을 훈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방어훈련도 아닌 겁니다. 그래서 더더욱 위기가 고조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거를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예요.
역으로 북한이 중국하고 러시아의 전략 무기들을 들여와가지고 같이 3국이 훈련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도 내용이 한국을 점령한다, 이런 내용으로. 그럼 우리가 안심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이 생업에 종사 못해요. 그 훈련 끝날 때까지. 그러다가 진짜 러시아의 막 핵 잠수함이 동해상에서 어슬렁거리다가 미사일 쏘면 어떡해요? 그런 일을 매년 1년에 최소 2차례 이상 미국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방어훈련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걸 누가 믿습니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한미연합 전쟁 연습이 전쟁 위기를 너무 극도로 고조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중단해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과거에 중단한 사례도 있잖아요. 1991년에 뭘 했습니까? 북미 간의 이 핵 타결을 보고 타협을 했어요. 북한이 핵 사찰 받는 대가로 미국은 팀 스피리트 훈련, 그때 당시에 가장 유명한 훈련이었죠. 2만 명이나 되는 군인들이 상륙 훈련을 하는 그 팀 스피리트 훈련을 중단하겠다라고 약속을 해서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한미연합훈련을 무슨 신성 불가침도 아니고 중단하려고 마음먹으면 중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있으니까, 선례가 있으니까 우리가 중단하라고 하는 거지 그냥 뭐 무조건 중단하라는 게 아닙니다. 자, 넘겨봅시다. 이렇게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진짜 이제 새로운 정국이 도래하고 있죠. 바로 올해 북한이 쐈던 ICBM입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국 본토를 북한이 공격할 수 있다는 걸 과거에도 여러 번 북한이 강조했지만 실제로 보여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진짜로 보여준 거예요. 눈으로 봐라. 너네 본토를 진짜 공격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겁니다. 이때부터 미국이 당황하기 시작하는 거죠. 당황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북한이 미국 본토를 공격할 능력이 있다는 걸 미국의 정보기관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공개된 건 없으니까 국민들을 속일 수 있었어요. 걱정하지 말아라. 트럼프가 당선되고 뭐라 했습니까? 임기 초에. 북한 ICBM 못 쏜다. 내가 못 쏘게 막을 거다라 그랬어요. 근데 ICBM 뿅 쏘고 나니까 뭐랍니까? 레드라인을 설정하지 않겠다. 자기도 이제 자기가 말을 하면 그게 현실이 되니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레드라인 설정 안 하겠대요. 어떤 사람은 레드라인 또 설정하던데. 그러면 안 돼요. 거기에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갔죠. 북한이 뭐라고 했습니까? 괌 포위 사격을 하겠다고 했어요. 왜 하필이면 괌이냐? 그 관광지 좋은데. 괌이 우리가 관광지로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거기에 어마어마하게 큰 미군 기지가 있죠. 미국령 괌이에요. 그래서 미국 한반도에서 유사시에 미국의 전력이 가장 먼저 증원해서 오는 데가 괌입니다. 괌에서 한반도까지 이 초음속 비행기 이런 걸로 하면 뭐 2시간 안에 와요. 그렇게 해서 핵 전략 폭격기가 심심하면 괌에서 떠가지고 한반도에 와서 핵 투하 훈련을 하고 돌아갑니다. 이거를 자꾸 하니까 북한에서 너네 자꾸 그럴 거 할 거면 우리가 괌에 포위 사격을 하겠다. 그래서 어떤지 한번 감상을 해봐라 이겁니다. 이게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매우 고마운 일이죠. 왜?
괌에 뭐가 있습니까? 사드가 있어요. 지금 이 대구 성주에 사드 배치해가지고 국내에선 논란이 많은데 괌에 이미 배치되어 있는 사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북한이 미사일을 4발을 쏘겠다 했어요. 4발을 어디서 어디까지 어디를 거쳐서 쏘는지 다 알려줬어요. 수치까지 다 알려줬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가지고 사드로 요격을 해보라는 거예요. 어디 한번 해봐라. 너네가 사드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우리가 무료 테스트를 해주겠다. 이거예요. 지금까지 사드가 뭐 요격률이 50%네 60%네 얘기를 하는데 이건 뭐냐면 미국이 자기들 미사일을 쏜 다음에 사드로 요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쏘고 자기가 요격하는 거죠. 이건 일종의 짜고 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북한이 한 건 우리가 쏠 테니까 너네가 한번 맞춰봐라. 이건 짜고 치는 게 아니죠. 언제 쏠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실전하고 거의 비슷한 거예요. 미국이 MD를 그렇게 자랑하지만 실제 실전에서 이걸 사용해 본 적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어디 한번 해봐라. 그리고 날아간데 중간에 일본을 날아간다고 했어요. 일본 어디 어디를 날아갈 거다는 얘기를 해줬어요. 이건 뭐냐면 일본에 뭐가 있습니까? SM3라고 MD의 일종이죠. 그게 있어요. 이 SM3는 대기권 밖으로 날아가는 미사일을 중간에 요격하는 미사일이에요. 그걸로 한번 맞춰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너네도 SM3로 한번 맞춰보고 미국도 괌에서 사드로 한번 맞춰봐라. 우리가 미사일 4발 쏠 테니까 어디 너네 MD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자, 보여봐라 라는 겁니다. 이걸 만약에 진짜로 쏜다. 근데 괌에다가 쏘는 건 아니에요. 괌 주변에 공해상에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국제법적으로 전쟁 행위는 아니죠. 공해상에 미사일 쏜 거니까 그냥 미사일 테스트죠. 근데 만약에 이거를 쐈는데 미국에서 일본에서 요격을 해야지 라고 요격을 했는데 실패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 군수업체들 다 망하는 겁니다. 세계 곳곳에서 반품 요청 오겠죠. 뭐야, 저 미사일 쏘는데 맞추지도 못하네. 네 발을 쏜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지금 뭐 MD 요격률이 대략 50% 정도 얘기하고 있잖아요. SM3가 두 발 맞추고 사드가 두 발 중에서 한 발 맞추고 그래서 50%까지 나왔어요. 그래도 이건 실패죠. 왜? 한 발이 떨어졌잖아요. 그 한 발에 만약에 핵탄두가 실려 있었고 그게 괌 미군 기지 한복판에 떨어졌다. 이건 실패잖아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북한이 유리한 게임이다. 쏘면 무조건 북한이 유리하고 미국은 무조건 이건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운 좋아가지고 100% 다 요격을 하면 대박치겠죠. MD 잘 팔리겠죠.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거예요. 결국 미국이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막 뭐 어쩌고저쩌고 미국에서 떠들었죠. 그러다가 요즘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원래 21일 날 을지 프리덤 가디언 한미연합 연습이 시작이 되는데 그 전에 8월 중순에 핵 항공모함 두 척을 먼저 보내서 먼저 훈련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러다가 지금 며칠입니까? 오늘 19일이죠. 아직까지도 항공모함 안 왔어요. 두 척도 안 왔어요. 한 척도 안 왔어요. 그리고 오늘 뉴스 나온 거 보니까 항공모함을 아예 안 보내겠대요.
한미연합훈련 기간에 항공모함 자체를 아예 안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략무기도 투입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왜? 이거 분위기 딱 보니까 아, 이거 전략무기 투입하면 진짜 쏘겠구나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리고 북한에서 뭐 했습니까? 8월 중순에 실제 괌 포위 사격 작전 계획을 입안을 해서 상부에 올려서 허가를 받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김정은 위원장이 전략 무기 그 전략군 사령부를 찾아갔죠. 그래서 거기서 계획서를 봤어요. 보고 미국이 하는 걸 보고 판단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작전 계획 자체는 승인이 된 거예요. 언제 쏠지만 판단하겠다는 거죠. 미국이 하는 걸 보겠다는 건 결국 한미연합연습을 보겠다는 거예요. 너네 전쟁 연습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겠다. 전략 연습, 아니 전략 무기 가지고 오는지, 대규모로 하는지, 북한을 자극하는 무슨 참수작전 이런 거 하는지 보겠다는 거예요. 여차하면 그냥 바로 쏴버리겠다는 거죠. 그걸 미국은 과연 견딜 수 있겠느냐. 어렵다는 거죠. 전 세계 앞에서 망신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이게 이제 미국의 처지입니다. 자, 교재를 넘겨주세요. 아, 이거 교재 가지고 수업하니까 참 좋네요. 자, 어떻게 되겠느냐를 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번에 이제 괌에 포위 사격하는 거는 미국이 예를 들어서 전쟁 연습에서 한 발 빼가지고 어떻게든지 다행히도 그냥 조용히 넘어간다라고 쳐도 그 이후가 또 있지 않습니까? 이제 미국이 뭔가 하려고만 하면 북한에서 괌 네 발, 괌 네 발, 여기 이 말만 하면 그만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미국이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될 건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8월 7일 날, 그러니까 8월 7일이 뭐냐면은 유엔 안보리에서 대북 제재안을 통과시킨 그 다음 날이에요. 북에서 정부 성명을 발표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교재가 좀 잘렸죠. 네, 침략과 전쟁의 화근을 송두리째 드러내기 위한, 이 얘기는 뭐냐면 침략과 전쟁의 화근이라는 건 미국을 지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을 송두리째 드러내겠다. 미국을 그냥 전멸시키겠다는 거예요. 이건 핵미사일 한 발로 안 될 텐데 여러 발이 있어야겠죠. 자, 정의의 힘이라는 건 이제 핵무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더욱 억척같이 다져나갈 것이며 이 길에서 끝장을 보고야 말 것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유엔 안보리 제재가 통과되면 아, 북한이 미국을 뭐 핵 공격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그 힘을 억척같이 다져나가겠다라고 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핵무기를 계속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에서 끝장을 본다는 건 끝장 날 때까지 핵무기를 계속 만들겠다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북한이 예전에 그 얘기를 했었죠. 수소폭탄 실험하고 나서 아, 우리가 동방의 핵 강국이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목표라는 거예요. 북한의 목표. 동방의 핵 강국이 무슨 뜻이냐? 동방이라는 게 이제 동양 지역에 여기에 이제 뭐 핵무기를 가진 나라가 중국 있고 인도 있고 파키스탄 있고, 그런데 인도나 파키스탄은 핵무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중국이 핵무기가 대략 한 500개 정도 있어요. 근데 중국은 다른 나라하고는 다르게 핵무기를 계속 만들질 않습니다. 한 500개까지 만들어 놓고 더 이상 만들질 않아요. 왜 안 만드느냐? 중국의 전략이라는 건 뭐냐면 어차피 중국은 미국하고의 전쟁을 대비해서 핵무기를 만들었겠죠. 미국이 핵미사일을 쏜다. 그러면 반격을 해요. 그러면 또 미국이 2차 반격을 하겠죠. 2차 공격을 하겠죠. 그럼 거기에 대고 중국이 또 2차 반격을 해요. 그렇게 하면 미국이 공격 못할 것이다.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반격할 수 있을 만큼의 물량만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중국의 전략입니다. 핵 전략. 그래서 그게 한 500발 정도 된다. 그러니까 미국에 한 번에 한 200발씩 쏘면 미국을 잠재울 수 있겠구나라는 게 중국의 작전인 거죠. 그러면 미국은 한 500발 정도 되는 핵미사일을 가진 나라를 건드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없다는 결론인 거예요. 북한도 마찬가지 생각을 하고 있겠죠. 근데 지금 북한의 핵무기가 몇 개 있느냐라고 하면 뭐 적게는 한 10개 정도 있을 거다 추정하는 사람도 있고 많게는 한 50개까지도 만들었다 이미 이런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략 그 정도 있을 거다 뭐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사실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미국 전역을 다 초토화한다? 이건 좀 어렵죠. 그것도 두 번에 걸쳐서 어렵죠. 그러면 얼마 있어야 되냐? 몇백 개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 얘기는 뭐냐? 북한이 앞으로 핵무기를 몇백 개까지 늘리겠다라는 거죠. 최소한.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야, 미국 땅덩어리 넓으니까 핵무기 몇 대 맞더라도 한판 붙어볼만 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을 텐데 이게 이제 핵무기가 상대편 핵무기가 100개, 200개로 늘어나면 그런 말을 못하게 되는 거죠. 야, 이거 한두 발 맞는 게 아닌데 몇백 발을 맞아야 되는 거면 이건 전쟁 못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뭐 대놓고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그 길로 가겠다는 겁니다, 북한은. 그러면 미국은 이제 판단해야죠. 북한이 핵무기를 진짜 막 몇백 발 만들 때까지 전략적 인내하다가 결국 당할 건지 아니면 지금 이제 몇십 발 만든 수준에서 동결을 시키도록 뭔가 조치를 취하든지 그 판단을 미국은 지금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기로에 서 있어요. 자, 넘겨봅시다. 아, 이 트럼프라는 사람 참 재밌는 사람인데 한번 인간 분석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미군이 지구 최강이다 뭐 이런 주장을 하더니 최근에는 또 뭡니까? 울트라 파워 얘기를 했어요. 뭐 변신할 줄 알았어요. 변신은 안 한대요. 이 얘기는 뭐냐? 아, 대통령이 사실 이런 표현들을 쓰는 건 되게 좀 조속하죠. 예, 민망한 상황인 건 트럼프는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이게 뭐냐면 허세를 부리는 겁니다. 허세. 대통령이 뭐하러 이런 얘기해요. 대통령은 진중하게 점잖게 문재인 대통령처럼 조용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잖아요. 아, 북한은 아무리 그래봐야 미국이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뭐 이 정도만 얘기해도 되는데 우리는 울트라 파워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허세를 부리는 거예요. 그리고 허세 부리는 이유는 이렇게라도 안 하면 미국 국민들을 안심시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미국은 미국 국민들이 매우 두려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과거에 다른 핵 보유국들은 미국을 공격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왜? 미국하고 관계가 평화 공존의 관계를 이미 했잖아요. 수교 맺고 했는데 북한하고는 수교를 안 맺었어요. 그리고 정전체제예요. 아직도 평화협정이 안 맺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북한이 핵으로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미국은 매우 두렵죠. 미국 국민들은. 근데 거기에 대한 아무런 대비가 없잖아요. 사실 미국이 자랑하는 MD 말고는 없어요. MD가 실패하면 그냥 핵미사일 맞아야 되는 거예요. 뭐 대도시에 핵미사일 하나 떨어진다 그러면 뭐 몇십만 명, 몇백만 명 죽는 건 순식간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국민들이 매우 두려워하고 있는데 미국 대통령은 이 우려를 불식시켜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잖아요. 국민들이 야, 북한이 핵미사일 개발했다, 어떡할 거냐 라고 했을 때 트럼프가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막아줄게, 이 얘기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막을 방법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지구 최강이다, 울트라 파워다, 이런 얘기하면서 국민들 안심시키겠다는 겁니다. 넘겨보면 뭐 이런 얘기도 있죠. 어차피 죽어도 한반도 야, 이건 진짜 저는 한국의 정치인들이 왜 이걸 가지고 한마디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미국 대통령이 자기 입으로 그랬어요. 전쟁 나도 한국 국민들이 죽으니까 상관없다고. 근데 한국 정치인들이 그걸 가지고 발끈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미국 대통령은 뭐 신상불가침 뭐 까방권 있어요? 아니잖아요. 무조건 까야죠 이건. 한국 국민들 죽어도 상관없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아무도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안 하더라고요. 참 너무 안타까웠는데, 이런 식으로 마치 미국 국민들은 괜찮을 것처럼, 전쟁 나도 한국 국민만 죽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런 식의 논리를 펴고 있는데 안 통하죠. 이제 ICBM이 날아다니는 상황인데 거기에다 이제 괌에 미사일 떨어져 보면 아, 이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넘겨보시면 한미 관계에 대해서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그 얘기했죠. 미국이 한반도에서 대한민국 정부의 주도권을 인정을 해줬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운전대에 앉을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운전을 하고 있나요? 근데 운전은 하는데 운전대는 딱 잡았는데 보니까 그냥 내비 켜놓고 내비만 보고 운전을 하고 있어요. 이 내비가 미제더라고요. 미국에서 만든 내비를 보고 그냥 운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하자는 대로만 그대로만 운전을 해가지고 과연 대한민국의 안전을 지킬 수 있을까? 저는 오히려 이런 미국만 믿고 큰 소리 치다가 오히려 크게 한 방 맞을 수도 있겠다, 이런 우려가 듭니다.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결국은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미국과 북한이 화해를 해야 돼요. 야, 우리 싸우지 말자. 미사일 쏘지 말자. 핵 쓰지 말자. 이 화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북한이 미사일을 안 쏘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 미국이 전략 핵무기를 가지고 한반도에서 허구한 날 와가지고 핵 폭격 훈련하고 핵 잠수함 와가지고 훈련하고 이걸 먼저 멈춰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70년 동안 이걸 해왔다는 거잖아요. 이걸 멈추고 대북 정책을 바꿔야 됩니다. 이걸 그리고 뭐 트럼프한테 아주 어려운 부탁하는 거 아니에요. 어려운 요구하는 거 아닙니다. 미국이 이미 한 번 한 적 있죠. 언제? 99년에. 1999년에 그때 이제 페리 프로세스라고 해가지고 그 전까지만 해도 미국의 공식 입장은 북한은 망한다 했어요. 북한 망하니까 시간 끌고 있으면 북한 망할 거야. 근데 시간을 끌었는데 안 망했죠. 3년이 지나도 안 망하고 4년이 지나도 안 망하고. 그래서 그때 미국이 정책을 바꿉니다. 아, 북한은 안 망한다. 우리가 착각한 거다. 북한 안 망하니까 대화를 해야 된다. 라고 해서 미국과 북한 사이에 정상회담까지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정권 바뀌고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다시 또 북한 망한다, 북한 망한다. 그래서 중국한테 가서 야, 북한 좀 망하게 해봐라. 어디 가서 또 북한 좀 망하게 해봐라. 이러고 있어요. 한국 정부 와가지고 개성공단 하지 마라. 북한 곧 망할 거다. 이러고 있어요. 망하겠어요? 안 망하죠. 얼마 전에 그 뉴스에도 나왔더라고요. 북한의 지난해 경제 성장률이 10점 몇 프로가 났어요. 야, 10%가 넘으면 이거는 거의 세계적인 수치입니다. 요즘 뭐 중국이나 인도 이런 데도 경제 성장률이 4%를 못 넘어요. 근데 이렇게 빠르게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있는데 북한 망한다, 북한 망한다 얘기해봐야 그게 되는 거냐 이거죠. 현실 도피예요. 현실 도피. 안 될 것 같으니까. 자기가 할 게 없으니까 현실 도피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지 말고 옛날에 그 클린턴 정부였죠. 99년도가. 클린턴 정부가 했던 것처럼 트럼프도 정신 차리고 빨리 대북 정책 전환해라. 북한하고 싸워가지고는 안 된다 이제. 화해하고 대화하고 대화를 통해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뭘 해야 됩니까? 전쟁을 하지 말자는 약속을 해야 되는 거죠. 평화협정을 체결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한반도의 전쟁 위기가 근본적으로 사라질 수 있다. 이걸 말씀드리면서 네, 오늘 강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너무 고맙습니다. 여기 잠깐 앉으셔가지고, 네.